자, 여러분 강남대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비싸다고 하는 그 도로가의 상가들 중에 임대문의라고 붙은 쪽지가 정말 즐비합니다. 초등학생 어린이가 미술 시간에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요. 강남역 인근의 건물을 그렸는데 이게 엄청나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떤 내용으로 그림을 그렸냐면, 그림을 이제 건물을 그려놓고 간판 이름을 쓰는데 임대, 임대, 은행, 임대, 편의점, 커피숍, 임대, 임대, 임대 이런 식으로 간판을 그려놓습니다. 그만큼 빈 곳이 많다라는 뜻이죠. 우리 어린아이들 눈을 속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중국이 부동산 경기를 살리려다가 경제 패닉 상태로 지금 가고 있는데, 중국 시장 믿고 사업을 벌리는 기업들 여차하면 나락으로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 나이키 잘 아시죠? 우리 많이들 신었죠? 저도 나이키 많이 신었습니다. 지금 할인 판매에도 불구하고 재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재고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 특히 중국 수요의 저하로 인해서 재고 초과 문제가 발생하면서 사십삼 년 만에 주가가 구 일 연속 하락하는 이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아시는 분은 뭐 다 아시겠지만 나이키는 자체 공장이 없죠. 디자인만 하고 나머지는 모두가 오이엠으로 제조를 합니다. 오이엠은 주문자 제조 방식이라고 해서 주문한 주체의 디자인 상표를 붙이는 것을 말합니다. 나이키가 신발이나 스포츠 의류를 만드는 제조업이 아니라 스포츠 정신을 파는 그런 마케팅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블룸버그 통신은 나이키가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상장 이후에 처음으로 구 거래일 연속 하락해서 주당 지금 백일 달러에 이르렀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걸 좀 따져보면 구 거래일 만에 우리 돈 한 십칠 조가 공중으로 날아갔습니다. 나이키는 기본적으로 이제 실적이 나빠지면서 문제가 좀 생겼지만 소매 상점에서 절도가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익 전망을 여러 업체에서 다들 하향 조정했기 때문에 더 주가가 떨어졌을지도 모릅니다. 자, 절도가 그만큼 많이 발생한다는 건데요. 오늘은 제가 절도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핵심 성장 지역이었던 중국에서 이게 판매가 절반 가까이 부진해졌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중국 시장이 그만큼 어려워졌다라는 얘기죠. 소비 부진과 또 대형 부동산 개발업체들의 디폴트, 채무불이행이죠. 그러니까 뭐 헝다나 완다나 비구이위안 같은 경우가 지금 돈을 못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고, 또 중국 당국이 이것을 해결하기 위한 대규모의 경기 부양책은 내놓지 않을 것이다. 뭐 시장은 이렇게 판단하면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지금 뭐 주가 폭락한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지금 부동산 얘기를 제가 하려는 건데요. 중국은 부동산이 중국 지디피의 한 사분의 일 정도 해당이 됩니다. 어떤 학자분들은 뭐 한 삼분의 일 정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자, 그래서 중국은 부동산으로 경기를 조절해 왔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예를 들어 이런 식입니다. 저쪽 길 건너의 아파트 수천 채가 공실로 남아있는데 바로 도로 옆 이쪽에서는 또 아파트를 수천 채를 짓고 있습니다. 이쪽에 공실이 있건 말건 또 짓는 겁니다. 그래야 여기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고용도 생기고 또 경기도 돌아간다, 이렇게 봤기 때문인데요. 중요한 것은 그러다가 결국 사람들이 수천, 수만 채의 아파트를 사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에 돈이 돌지 않게 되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개발업체들은 돈줄이 마르게 된 거죠. 이렇게 악순환의 고리 속으로 들어간 겁니다. 우리나라도 사실 뭐 아파트가 부족하다 어쩐다 하면서 계속 아파트를 짓게 하고, 심지어는요 경기도 저 외곽에 지하철이 닿지도 않는 곳까지 아파트를 지어서 분양을 하고 있고, 한때는 그것도 없어서 못 판다 할 정도로 완판을 했었습니다. 지금 아마 저쪽에 어딘지도 모르는 저쪽에 아파트를 분양받으신 분들 마음이 많이 지금 불안할 겁니다. 보통 미분양과 미입주는 그런 데서 발생합니다. 자, 아무튼 중국은 이런 식으로 빈집이 일억 채가 된다는 비공식 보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키 같은 운동화를 살 여력이 있을까요? 이 블룸버그에 따르면 나이키는 여전히 초과 재고에 할인된 가격으로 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정말 재고가 너무 많이 쌓이니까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할인해서 오십 퍼센트 세일, 칠십 퍼센트 세일. 제가 예전에 어느 길을 가고 있는데 눈물의 세일, 뭐 나이키, 뭐 기타 등등 아디다스 이렇게 아주 우리가 알고 있는 브랜드들의 그 상표들을 붙여놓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세일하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늘 드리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항상 분양 원가보다 아파트 가격은 하락할 수도 있다. 뭐든지 원가보다 더 싸질 수 있다. 원가가 이거기 때문에 더 낮아질 수는 없다. 이런 논리는 안 맞는다고요. 나이키뿐만이 아니라 스포츠 의류들이 재고가 다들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건 중국만의 문제는 또 아닙니다. 미국의 의류 시장이 부진해지면서 휠라, 휠라도 이익이 사십 퍼센트나 급감했습니다. 또 의류 브랜드만 그런 것도 아니죠. 대형 매장에 입점했던 브랜드들이 매장에서 철수하고요, 온라인으로 사업을 전환하는 곳이 많습니다. 여러분 혹시 스타일난다 아십니까? 아마 젊은 분들은 많이들 아실 겁니다. 스타일난다는요, 우리나라 기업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 로레알 그룹에 매각되면서 육천억 원의 신화를 썼다, 이렇게 많이 화제가 됐었죠. 여기도 백화점에서 이제 철수하고요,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작업에 들어섰습니다. 오죽하면 롯데백화점 아홉 개 점에서 철수했겠습니까? 이마트도 오프라인 매장이 줄줄이 폐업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이마트도 적자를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저기 오프라인 매장을 철수하고 있습니다. 이마트를 이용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지난 칠월에 광명 사거리에 위치한 메트로 광명점 철수했죠. 서울 동작구 이수점, 여기 이마트가 철수했습니다. 폐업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작년 이십이 년 하반기에는 이마트 가양점, 시흥점 폐업을 줄줄이 했습니다. 올해 사월 달에는 이마트 성수동점마저도 폐업을 했죠. 이게 저 잘 되면 폐업을 할 리가 없죠. 물론 폐업을 했다고 해서 신세계그룹 이마트가 망한 것은 아닙니다.
자, 정용진 부회장은 아주 멋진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인데 바로 이런 말이죠. 물건을 파는 경쟁이 아닌 고객의 시간을 사는 경쟁을 하고 있다. 신세계 모든 사업은 그렇게 진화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맞습니다. 요즘은 고객의 시간, 그러니까 머물러 있는 시간, 체류 시간을 늘리고 또 늘어난 체류 시간에 맞는 오프라인 소비의 공간을 재정비한다. 뭐 이런 뜻이겠죠. 요즘 트렌드에 맞는 당연한 말일 수도 있지만 이것을 선도한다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인터넷 정수기 약정 끝났지? 그럼 한번 바꿔봐. 인터넷 티비는 최대 사십칠만 원, 그리고 정수기 하나만 해도 최대 삼십만 원, 두 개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설치 당일날 지급해줘. 이것저것 아끼면 좋잖아. 이거 바꿀 때 믿을 수 있는 업체랑 바꿔. 국내 인터넷 가전 렌탈 가입자 수가 독보적으로 일 위인 대리점이야. 아정당. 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이용 가능하니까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언제든 상담 가능한 아정당으로 전화해봐. 최대 칠십칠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요즘 소비자분들은 이 셀러들보다 똑똑합니다. 셀러들보다도 제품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많은 분들이 아주 많이 계시고요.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보통 우리가 덕후라는 표현도 쓰기도 하죠. 자, 시간이 지날수록 온라인 쇼핑이 늘어나고 있고 오프라인의 쇼핑은 줄어들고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은요. 상가를 분양하는 걸 보면 여전히 부동산 가격만, 이 부동산 가격만 정신을 못 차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장사는 안 되는데 건물마다 상가가 너무 많고, 그래서 대형 건물이라고 하더라도 텅 빈 상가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그렇게 텅 빈 상가들은 다른 구분 상가에도 영향을 줘서 연쇄적으로 공실을 만들어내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시행사들은 부동산을 개발하고 분양을 계획할 때 상가에서 많은 이익을 봅니다. 물론 뭐 요즘은 대형 건물에 속해 있는 상가라고 하더라도 심지어 강남에 있는 대형 건물, 여러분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거기라고 하더라도 분양 자체가 안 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공실도 아주 많습니다. 자, 여러분 강남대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그토록 비싸다고 하는 그 도로가의 상가들 중에 임대문의라고 붙은 쪽지가 정말 즐비합니다. 초등학생 어린이가 미술 시간에 이제 그림을 그렸는데요. 강남역 인근의 건물을 그렸는데 이게 엄청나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어떤 내용으로 그림을 그렸냐면, 그림을 이제 건물을 그려놓고 간판 이름을 쓰는데 임대, 임대, 은행, 임대, 편의점, 커피숍, 임대, 임대, 임대 이런 식으로 간판을 그려놓습니다. 그만큼 빈 곳이 많다라는 뜻이죠. 우리 어린아이들 눈을 속일 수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자, 상가를 분양받으시거나 또는 임차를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수십 번 꼭 체크를 하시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 퇴직자의 무덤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임차가 들어오지 않는 상가를 두고 한 말인데요. 우리가 보통 퇴직하기 전에 어느 상가나 오피스텔이나 이렇게 상업용 부동산을 좀 쥐고 월세를 받아서 생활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상가, 지금 이렇게 퇴직자의 무덤이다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브랜드 나이키, 휠라, 우리나라 토종마트, 이마트 이렇게 굵직한 그룹들마저도 조심하는 매머드한 상가들, 여러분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밖에서 보기에는 좀 크고 좋아 보이지만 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모두가 힘들어지고 있는데요. 빨리 빨리 좀 경기가 살아나서 우리 중소상인 여러분들 그리고 중소기업인 여러분들 정말 잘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기업은 힘들고 개인은 갈수록 늘어나는 것이 빚인데요. 유독 부동산 개발만 중국처럼 지금도 그렇게 해대고 있으니 이게 변하는 시대에 맞지 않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다윈이 이런 얘기를 했죠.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변화에 잘 적응하는 사람이 살아남는다. 자, 우리 표영호 티비를 구독하시면서 시시각각 변하는 이 트렌드 따라 우리도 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